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아, 주말 토요일 하루가 정말 아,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정말, 아, 오늘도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지속적으로 찾아온다고 하는데, 아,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 아, 특히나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아, 개념을 다잡고, 아, 특히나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저는 그 누구보다, 아, 정말 단단하게 현재 멘탈과 정신력을 가지고 바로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현재 진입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따라 아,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아, 정말 아, 중요한 아, 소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반도체 어, 시장에 따라 아, 지금 이제 업황이 부진한 상황 속에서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엄청난 어, 미래 플랜을 가지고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지금 토지 부재에 따라서 삼성전자가 메가 클러스터를 구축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차근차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 그동안 주식시장은 상승장으로 이끌어가다가 다시금 좀 하락장으로 이어지며 어떻게 보면 좀 보합장세에 가까운 재미없는 주식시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동안 주식시장이 어려웠던 이유는 어, 금리, 세계 글로벌 금리 인상에 따르는 여파에 따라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싸움과 그에 따라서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사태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아, 특히나 외부, 외부적인 악재성 이슈들이 쏙쏙이, 어, 터지면서 주가는 하염없이 정말 답답한 장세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만큼은 이 차별화된 주식 시-, 어, 투자를 이행해 나아감에 따라 아, 정말 일반 개미 투자자, 즉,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는 사람들이 이 냉혹하고 냉정한 주식시장 속에서, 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아, 지금 이제 왼손으로 글씨를 쓰기 때문에 조금 이쁘진 않습니다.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훗날, 아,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와 극대화를 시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아, 마인드 가치에 따라 이념과 개념을 다잡는 것이, 아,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층 더, 더 업그레이드된 이 주식 투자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아, 특히나 시황과 업황, 그리고 미래 전망치를 세부적으로 샅샅이 분석을 함으로써 아, 특히나 내재적인 가치, 즉 미래성이 있는 주식 투자를 만들어가고 있는 어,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차근차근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투자를 만들어감에 따라 아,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장기 투자를 만들어 가셨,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현황에 따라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업황 부진에 따라 대응 전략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반도체 시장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가총액 일 위, 어, 제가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종목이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삼성전자에 투자하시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그러더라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시가총액 삼 위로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주식시장 참으로 답답합니다. 아, 그 이유는 아, 글로벌 경기 약화로 아, 지난해부터 사실 이 반도체 시장에 정말 유례없는 한파가 들이닥쳤습니다. 아, 특히 국내 반도체 업체들은 아, 각기 다른 감산 전략과 아, 정말 함께 알앤디의 투자에 힘을 쓰며 혹한기를 견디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특히나 최근에는 시장 회복과 아, 정말 관련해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면서 이 같은 대응에 현재 힘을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국회와 이제 정부가 나서서 이 반도체 세액 공제율 상향과 아, 특히나 클러스터 조성에 힘을 쓰고 있는 부분들이 아, 상당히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한 중국 reopening, 특히나 경제활동 재개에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보시면, 어, 첫 번째로 보시면 이제 공장 생산 라인이죠. 이 부분에 이제 유지보수에 있어서 상당히 강화시켰습니다. 그 강화를 시키기 위해 이제 설비에 따라서 좀, 조금 더 효율성 있는 그러한 재배치를 좀 설비 투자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에 따라 바로 밑에 보시면 작년 시설 투자 규모 금액은 무려 사십칠조 팔백, 아, 팔천칠백십칠억 원에 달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는 대략적으로 구 점 팔구 퍼센트 확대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에 따라 이제 올해 어, 설비 투자는 이러한 이제 경기 시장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캐펙스 부분은, 어, 작년 수준 부분을, 어, 부분을 봤을 때, 어, 이제 유지를 시켰고 알앤디 비중은 확대를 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이러한 시황과 업황에 따라 아, 투자 재원 마련을 위해 아, 특히나 삼성 디스플레이가 대략적으로 이십조 원의 장기 차입을 시켰다라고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그에 따라 삼성전자 이러한 이제 상황 속에서도 아, 주식시장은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며 어떻게 보면 이러한 플랜에 따라 삼성전자는 메모리 업계 일 위인 만큼 아, 덩치가 무겁긴 하지만 미래 전망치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만큼 어, 전략적인 마케팅에 따라서 특히나 웨이퍼, 이 웨이퍼 공급량을 줄이게, 줄였기 때문에 반도체 생산량을 조절하는 경쟁사와 달리 인위적인 투자 감산을 어, 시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대신에 공장 생산 라인은 유지보수 강화 설비 재배치를 통해 아까도 말씀드렸던 간접적인 감산을 실시를 시켰고요. 감산 규모를 최소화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를 통해 작년 사 분기엔 아, 결국에는 디램 시장에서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수준의 비중을 차지하며 대략적으로 사 점 사 퍼센트 점유율을 늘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스템에 따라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를 구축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혹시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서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용인, 화성, 아, 그와 더불어 이천, 그리고 평택, 아, 평택 삼성전자 공장이 있죠. 요렇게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 계시나요? 아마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은 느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현 시점에 따라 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올해 이제, 어, 설비 투자, 즉 캐펙스 규모를, 어, 점점점 이 시스템을 늘려 나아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국가 주도 대항전에 따라 반도체 경쟁에서 정부와 아, 국회가 지원에 나선 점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는 아, 사실 조세특례 제한법의 개정안을 처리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조특법 개정안은 아, 특히나 반도체, 즉 아, 국가전략기술시설 투자 세액 공, 아, 공제율을 높이는 아, 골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기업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기존의 팔 퍼센트에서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이러한 이제 시스템에 따라 아, 지난달에 경기도 용인에 특히나 국가산업단지를 조성을 했고요. 아, 그렇게 되면 대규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라고 밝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은 이 클러스터는 어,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팹리스, 지금 보이시죠? 반도체 설계와 그 중에 이제 소부장, 아, 특히나 소재나 부품, 장비, 어, 기업들이 어, 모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이러한 이제 시스템에 따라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아, 중국, 어, 중국의 reopening 효과도 기대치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중국 현지에 따라 스마트폰 수요가 어, 회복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 그렇게 되면 반도체 칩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수요 또한 상당히 긍정적으로 상호작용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러한 장세 현황에 따라 아, 꾸준히 주식수를 봐가면 현재 우리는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기 때문에 아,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장기 투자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